안녕하세요, 홀리입니다.
나는 무언가를
이번주 번지 소식을 요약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약 정리니 전문을 보실 분들은 원문을 참고해주세요.
그들이 떠난 자리에는 고통만이 남았다.
서광의 시즌이 마침내 시작되었습니다. 오시리스가 쌓은 응가를 치우고 붉은 군단을 처치하여 그들이 승리하는 현실을 만들어내지 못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과거가 그들을 찾아올
화성과 디언키네 안에 오벨리스크가 생겼습니다.
끝장을 내도록 해.
다음 주에는 다른 목적지에 오벨리스크가 나타날 예정입니다. 그리고 더욱더 많은 사건이 기다립니다. 새로운 경위 촉매제가 나왔으며 새로운 전설무기의 등장, 그리고 신규 특성이 추가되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경위 장비 3가지가 데스티니에 찾아왔습니다. 헌터의 척탄병은 회피 시 폭발물을 남기며 폭발물은 잠시 후에 폭발하고 주위의 적들에게 피해를 줍니다. 워록의 프로메튬 박차는 여명이 활성화되어 있는 동안 적을 처치하면 해당 위치에 치유 및 강화의 균열이 생깁니다.
넌 어둠을 보지 못했다.
타이탄의 단절의 울타리는 근접 공격으로 수호자를 처치하거나 필살기로 적을 처치하면 폭발이 일어나며 피해를 줍니다. 에바 레반테가 탑으로 돌아옵니다. 여명의 기간에는 따끈따끈한 활동이 가득합니다. 여러 명의 상인들에게 쿠키를 구워줘야 할 것입니다. 여명 이벤트의 시작은 2019년 12월 18일 새벽 2시부터 2020년 1월 15일 새벽 2시까지 4주간 펼쳐집니다.
싸움은 계속된다.
에바의 재료와 쿠키가 돌아옵니다. 새로운 재료와 레시피가 추가되며 과자를 만드는 과정이 개선되었습니다. 쿠키를 한 판씩 전달할 때마다 현상금 진척도가 상승하며 연말 분위기의 보상을 받게 됩니다. 올해는 에바가 여러분께 기관단총을 줍니다. 바로 한랭 전설입니다. 물론 제이비를 놓치신 분들에게도 기회가 왔습니다. 두 무기 모두 이벤트 기간 내에만 획득이 가능합니다. 광휘 가루를 획득하여 에버보스 상점에서 새로운 아이템을 노려보세요. 실버로만 구매 가능한 아이템 중 하나인 10점 만점 필살기입니다. 불멸 시즌 업적, 시즌 경로 보상을 몇 개 놓치신 분들은 시즌 페이지에서 시즌 패스 보상 경로에 접근이 가능합니다. 시즌이 종료된 후에도 획득하였으나 받지 못했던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게임 내 우편 담당자의 슬롯이 10개 이상 있는지 확인하고 번지넷이나 컴패니언 앱에 로그인합니다. 그리고 해당 사이트에 접근합니다.
검은 정원이 백스의 탄생지라고 하지.
플랫폼 및 캐릭터를 선택한 후에 획득하지 못했던 아이템을 모두 신청합니다.
하지만 백스의 시초는 아니었다.
데스티니 가디언즈 2.7.0이 출시되고 서광의 시즌에 대한 중요 정보와 알려진 문제를 정리하겠습니다.
정원에서의 삶이 의문을 만들어냈고
다음 주부터 여명이 돌아옵니다. 새로운 빛으로 새로 출발하는 분들은 조건을 만족해야 여명을 즐길 수 있습니다.
그 해답이었다. 그들은 정원을 지키기 위해서라면 어떤 것도 불사했다.
발사기지에서 탈출해서 탑에 접근이 가능해야 합니다. 전투력 770을 달성해야 합니다. 기존에 해왔던 분들은 전혀 관련이 없습니다.
이 모든 것은 대칭을 이루고 있네.
그리고 다음은 알려진 문제사항입니다.
관문이 열렸네.
데스티니를 종료하고 재시작할 때 일부 PC 설정이 초기화됩니다.
백스가
확인된 항목은 창 모드, 해상도 수직 동기화, 프레임 레이트 제한, 계단 현상 방지 모드, 전방 이동키 할당입니다.
공명줄기를 소모했을 때 override 주파수가 생성되지 않습니다. 포세이큰 활동 중 일부에 접근할 수 없으며 실행 시 honeydew 오류가 발생합니다. 궁극기가 비정상적으로 빨리 충전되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다이너모 개조 부품을 일시적으로 사용할 수 없습니다. 장식을 일부 가지고 있던 플레이어에게 가격이 할인되지 않는 문제가 있었기에 태양 파괴자 타이탄 번들이 일시적으로 에버버스에서 제거되었습니다.
종교의 광덕을 추모하자.
오시리스의 퀘스트를 수락하거나 완료한 플레이어는 해당 메뉴에서 완전히 빠져나와서 오시리스와 다시 대화해야만 다른 퀘스트를 받을 수 있습니다.
네가 역사의 흐름이 바뀌었다.
퀘스트를 받을 때마다 과정을 반복해야 합니다.
지금 수성의 시간은 붕괴되어 인간도 헤아릴 수 없이 많은 해체를 만들어냈다.
전투를 시작한 플레이어가 아군이 합류하기 전에 사망하면 해식의 활동을 진행할 수 없는 경우가 생깁니다. 활동을 종료하거나 로그아웃한 뒤 데스티니를 재시작한다면 진행할 수 있습니다.
역사를 새로 쓰고자 한다. 붉은 전쟁의 또 다른 결말.
구원자 칭호 및 인장을 해제하려면 업적을 28개 달성해야 한다고 되어 있지만 인장 내용에 기재된 업적 15개를 완료하면 잠금 해제됩니다.
나를 돕겠다면 내 해시계가 필요할 거다. 이것은 시간의 회랑을 꺼낼 수 있는 수단이다.
주간 도전을 완료했을 때 9시즌 도전 업적의 진척도가 올라가지 않습니다.
동료를 죽음에서 불러오기 위해 이걸 만들었다.
주간 겜빗 현상금이나 악명 등급을 획득했을 때 9시즌 의식 업적의 진척도가 올라가지 않습니다.
너를 돕는 데는 실패했지. 죽음은 가장 후회하는
피크를 반납할 때 9시즌 교전 업적의 진척도가 올라가지 않습니다. 다음 주에는 올해의 마지막 번지 소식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연말이 다가옴에 따라 블로그는 새해 종이 울리기 전까지 겨울잠에 들어갑니다.
내가 역사상 가장 강한 타이탄이라고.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게임을 할 때 발생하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팀들은 항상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열심히 일할 시간이 되었군요. 이것으로 이번 주 주간 번지 소식을 요약 정리해보았습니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에 대한 피드백, 질문사항은 감사히 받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으로 뵙도록 합시다. 바이바이.
대명 처치 환상적이야. 이게 뭐야? 일곱 번째 기도. 저들 위로 하늘을 무너뜨려다오.